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것은 강북 메가스터디학원 반수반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이 자리에 모였고요. 먼저 저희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강북 메가스터디학원 반수반에서 작년도 담임을 맡았고 올해도 담임을 맡게 될 이영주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강북 메가스터디 반수반에서 공부를 했었고, 현재 항공대학교 항공교통물류학과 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작년 이곳 바- 강북 메가스터디에서 프리반수 때부터 공부를 했던 유세린입니다. 저는 지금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일 학년으로 재학 중에 있습니다.
어, 오랜만에 학원에 왔는데 이맘때 생각해보면은 작년 반수반에서 공부했던 기억이 좀 새록새록 나게 되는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렇죠.
눈가가 촉촉해지는 기억들이죠.
<laughs> 문과까지 촉촉해져.
네. <laughs> 네.
그럼 반수반을, 반수를 선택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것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음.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항공대라는 명확한 목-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고삼 때 불합격했을 때도 오랜 꿈을 위해 한 번 더 도전을 하는 게 후회도 없고 미련도 없을 것 같아서 반수를 시작했습니다.
음,
저는 원래 정시 파이터였는데 이제 현역 때 수능을 망치고 점수 맞춰서 이제 대학을 들어갔다가 이제 코로나 상황 오면서 학교가 이제 학교 수업이 비대면으로 되면서 이제 소속감도 없어지고 좀 개인 공부할 시간이 많아지면서 반수를 네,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반수라는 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뭐 독학 반수도 있고 아니면 인강 반수도 있는데, 아, 우리 강북 메가스터디 반수반을 선택한 계기가 있을 것 같아. 그 얘기도 좀 여러분들한테 좀 들렸으면 좋겠어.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역 때 독학 재수학원을 다녔는데 제가 독학 재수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인강을 들으면서 혼자 공부를 했었는데 좀 어, 공부 효율이 조금 낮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이제 관리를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늘어지는 감도 있고 그래서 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네, 실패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재수종합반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됐고요.
음, 음, 음,
그 중에 알아보던 중에 이제 강북 메가 스터디를 네, 결정하게 된 거죠.
음. 아, 예주는 어떻게 선택하게 된 거야?
저는 반수를 시작했을 때가 아직 대학교 일 학년이 일 학기가 끝나지 않은 시점이어서 학원 시간과 이제 대학 생활 시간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강북메가 반수반은 그런 대학 수업 생활이 가능하게 오후에 수업을 배치하는 등의 그런 여러 가지 그게 있어서 강북메가 반수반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음, 음, 아, 음,
아, 근데 저희 또 집이랑도 가깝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맞죠?
<laughs>
어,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집이랑도 가까워서 이제 좀 잠, 잠을 잘 수 있는 시간 확보하는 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어때요?
음,
네, 확실히 약간 이동 시간이 훅 줄어드니까 뭐 수면 시간 관리나 체력 관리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좀 집에서 가깝다고 하면은 분명히 수험 생활할 때 체력 유지라든가 아니면은 공부 시간 확보라는데 좀 유리한 면이 좀 있었을 것 같아.
음, 네, 맞아요.
그것도 저 학원 선택하는데 좀 중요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
네. 네.
그런 반수반 공부하면서 좋았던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좋았었어?
당연히 급식이죠.
와, 맞아요.
아, 급식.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만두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냥 만두가 아니라 무려 비비고
어. 아,
아, 맞아.
만두를 주더라고요.
아, <laughs> 비비고 만두. 어.
네, 저는 그런 강북메가 급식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럼 급식 말고 또 좋았던 점이 더 있을 것 같은데 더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어, 네, 수업 면에서 시간이 부족한 반수생들을 위해서 자신이 필요한 과목만 들어서 공부할 수 있는 선택 수업 제도, 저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되고 좋았었어요.
음, 음, 음. 세린이는 뭐 좋았던, 좋았던 점 없었어?
저는 뭐 학원에서 주는 모의고사나 뭐 체계적인 관리 이런 것도 좋았는데 저는 특히 질의응답 시간이 제 성적 상, 향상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수학이 특히 약했는데 이제 질의응답 토- 시간 통해서 제가 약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풀이도 듣고 그리고 제가 잘못 생각했던 거에 대해서 일 대일로 짚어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 성적 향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음,
예주도 되게 활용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네,
아,
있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둘이서 정말 자주 오갔습니다. 질의응답실을. <laughs>
제가 그래서 덕분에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 그렇게 노력해가지고 성적이 많이 올랐으니까는 지금 원하는 대학 들어가서 좀 옆에 앉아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죠.
그럼 항상 공부하면서 좋았던 점만 있지 않았을 것 같아. 힘들었던 점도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음.
네, 어, 솔직히 반수생이라면 모두가 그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인 공부를 해서 수능 때 원하는 점수를 받아야 한다는 그런 시간에 대한 압박감과 불안함이 제일 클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지.
저도 굉장히 컸었고, 네.
음, 음,
저는 이제 어, 학원에 오고 나서 그 일주일간이 되게 좀 적응하는데 힘들었거든요.
음.
좀 전에 했던 공부들 떠올리는 것도 조금
아, 맞아.
음.
힘들었고, 그래서 이거는 반수, 모든 반수생들한테 공통적으로 적용이 될 것 같은데, 그 아무래도 오래 쉬었으니까 다시 그거를 떠올리는 게 힘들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돌아오거든요.
음.
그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뭐 일찍 일어나는 것부터 해서 매일 같은 공부를 하는 것까지 다 적응할 수 있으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 안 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 그러면 시기별로 수험생활 어떻게 극복했는지, 예를 들어서 백 일 남았을 때라든가, 아니면 구월 평가한 이후라든가, 뭐 수능 직전이라든가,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얘기할, 수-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네, 우선은 백 일 정도 남았을 때는 이거는 반수생이면 공통적으로 좀 가지고 있는 고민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인 공부 시간이 적잖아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실전 감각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저 또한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 일단 학원에 주말 주말 자습 시간 때 나와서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이제 학원에서 주는 모의고사를 풀고 그리고 기출문제를 풀면서 시간, 실전 감각을 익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전 연습을 통해서 이제 시간 배- 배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어디가 약한지 등을 알 수 있어서 저는 네, 그게 극복하는 방법으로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구평 때 되게 많이 반수생 분들이 흔들릴 것 같은데 저희가 고삼 때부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구평 성적이 수능 성적이다라는 말이 되게 많잖아요.
음. 아, 맞아. 그런, 어, 맞아, 맞아.
근데 사실 구월이 반수생들한테는 그렇게 공부를 시작한 지 오래된 시간이 아니라서 자기가 기대했던 점수가 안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구평을 보고 점수를 봤을 때 성적을 보고 아, 이게 내 수능 성적인가 이럴 거면 왜 반수를 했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흔들릴 텐데 그럴 때는 그냥 너무 그 성적이 수능 성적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아, 내 위치가 지금 이 정도니까 나는 앞으로 이만큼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버티면 네, 극복할 수 있는 것 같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수능 한 한 달쯤 남았을 때는 진짜 남은 기간에 비해 하, 계획한 게 너무 많아 보여갖고 또 한 번 멘붕이 오거든요. 정리할 것도 많고 시간이 그만큼 짧았으니까. 그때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그냥 하루하루 계획한 거 그냥 묵묵히 앉아서 그냥 정말 너무 많은 정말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만 제대로 끝마쳐 놓자라는 생각을 하고 버티면 수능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수능 직전을 이제 돌이켜봐서 생각했을 때는 그때는 뭘 새로운 걸 더 풀어서 성적을 올린다기보다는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잠자는 시간도 늘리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고 그리고 학원에서 줬던 모의고사 그리고 지금까지 풀었던 모의고사들을 다 총 정리를 해서 오답을 하면서 좀 그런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을 했던 것 같은데, 네. 저는 그렇게 해서 수능장 갈 때까지 긴장을 덜 한 상태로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아, 아까 디데이 백 일 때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이제 수능 본다고 하면은 전통적인 그게 있죠.
음,
<laughs> 있죠.
예주 씨 아시나요? 네, 백 일 남았을 때 백일주라고 이제
아시죠? <laughs>
아,
네, 진짜 항상,
연례 행사처럼 이제 오는 게 있는데, 여러분 아무리 술을 좋아하신다고 하더라도 금주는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지금 좋은 얘기 해줬는데 지금 백일주처럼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을 거고 또 지금 반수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더 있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어, 반수를 준비하는 후배들이지 후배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준다면은 어떤 얘기가 있을까?
어, 반수생이라면 뭐 시간에 대한 압박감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정말 많이 올 텐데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말고 그냥 엉덩이 오래 붙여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능 때까지 끝, 끝까지 같은 텐션으로 밀고 가시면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반수생 여러분들은 좀 공통적으로 장, 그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대학을 걸어놨다는 건데요.
나, <laughs> 그죠?
네, 맞아요.
음, 맞아.
이, 이 대학을 다시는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진짜 필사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어떻게 보면 수능을 잘 봐야겠다는 동기가 됐었는데 그 자신이 걸어놓은 대학에 안주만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만 하지 않더라도 저는 충분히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뭐 긴 시간 동안 촬영에 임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이제 마지막 인사는 어, 감사합니다로 끝낼까?
네.
음,
네.
너무 식상하지 않나요?
너무 식상해? 그럼 어떤 걸로 끝내?
아, 요즘 유행하는 유튜브 밈 같은 게 있거든요.
어, 뭐, 뭐 어떤 거?
이제 손 올리시고 네.
<laughs> 올리고,
뭐 하는 거야?
구호를 외칠게요.
어, 어떻게?
열정, 열정, 열정.
아,
그럼 네가 선창하면 우리가 따라할게.
알겠어요. 강북메가 반수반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